체임버 제대로 못했으니까 한 번 더 할게요.
잘 안 보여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! 와, 딱 가려지냐. 와. 어? 이러다가 삐 뚫어버려요? 그냥 대가리 뚫어버려요? 아, 싹시.
안녕. 함정이 파괴됐어.
적군이 한 명 남.
아, 쓰그지 없는 총을 들고 있는 세이지와 아이소 그냥 바로 참교육 들어갔죠. 오딘은 안돼. 우리 팀도 갑자기 쓰그지가 없어졌고요. 아, 나 체임버 너무 잘한다. <laughs> 놀... <laughs> 아니, 쓰그지가 없네 좀. 다음 판에 참교육 들어갑니다. 역작으로.
호호, 이거 기분 좋은데.
<laughs> 또 쓰그지 없이 그냥 어 샷건 들고. 아, 쓰그지 없는 연막샷. 아, 쓰그지 없게 한 번 더.
네 상대는 나.
어어어어. 야야, 저 가서 조져. 가서 조져.
적군이 한 명 남.
어디서 싹퉁바가지 없는 행동을 하고 있을까 이놈의 세이지가. 세이지 싹바가지 좀 볼까? 어, 발소리. 넌 뒤졌다. 형은 들었어. 난 매의 귀야. 아, 컷, 컷, 카타.
죽다니 안 됐군. 어쩌겠어. 내 큰 그림은 네가 없는데.
또 또 또 또 어? 계속 그렇게 오딘이랑 저지만 들면 이길 수가 없어. 꽁승 고맙다. 이놈의 세이지 어딨을까? 어? 이 오빠가 또 죽이러 가줄게. 미리 말하지만 아저씨 아니고요. 할아버지 아닙니다. 여기 있네.
무결점 플레이.
약간 보게 했는데?
뭐?
이 또 또 또 또 그냥 아름다운 사람은 머문 자리도 아름답다는데 참 머문 자리가 아름답지 않아 보면은.
공수.
삼촌 아니고요. 증조 할아버지 아닙니다. 아저씨 아니고요. 나 아직 예비군 끝나지도 않았어. 민방위도 아니야 나.
완벽. 아팠겠어.
아팠겠어. 아, 이 소리는? 아싸, 깨트렸고. 아카타! 뚝바그대.
절야광 달성.
이동 준비 완료.
이야, 저 저 저 저 총봐 저 저 총봐 저 저. 오딘 좀 작작 들어라. 샷건하고. 이거 칭찬이거든요 이거. 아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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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오오오오 오 전기톱! 와, 뭐냐 진짜. 진짜 바스티온이었는데 방금? 이제 안됨. 그딴 쓰레기총. 너 삼 킬 했어. <laughs> 걔 가총 같았는데 방금? 돈이 없지만 체임버는 전혀 문제될 거 없죠. 왜냐면 나의 헤드헌터가 빛나기 때문에. 그리고 귀체 부시고요. 아니야, 귀체 그냥 맞자. 자신 있으면 들어와. 나는 내 위치 정보 줄 순 없지.
집중해. 다들 나 좀 그만 보고.
그냥 부수고 갈게요. 아유, 저 저 저 저 저. 아, 근데 랑데부 진짜 좋긴 하다. 아, 아이솔 줄 알았어. 와, 미친.
장치 준비 완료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형이 해주잖아. 덜덜 떨렸어? 형이 해주잖아.
공수 교대. 추가 시간이 적용됩니다.
이 층.
오딘 두 명 진짜 저 미친 거 아니야? 아, 이거 그거다. 나, 나 깨달았어. 뒤졌다 너넨. 같이 더럽게 해. 너넨 뒤졌어. 그렇지 자식 자식아.
스파이크가 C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와, 진짜 변태인가? 너네 그냥 시간이나 태우다가 져라.
십 초 남았습니다.
아, 싫어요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응, 안 싸워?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이거 뭐 안 들어오면 뭐 어쩔 수 있는데. 와, 좋았다 좋았다. 오프 판단 어떤데? 미쳤디. 세 발 중 한 발밖에 못 맞추긴 했는데.
공수 교대.
잠깐, 이 게임 왜 이래? 인터넷 끊긴 건가? 오오! 누구냐? 나다. 일단 다음 턴에는 무조건 무승부가 나온다는 거죠. 무승부가 두 개 나왔으면은. 그렇지. 야야야야, 지금이다 지금이다 지금이니! 상대 연막 있어. 빠지면 안돼. 아, 디드라이브. 그렇지 자식아. 언제까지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어오오오오 이걸. 그렇지.
적군이 한 명.
세이지 뭐하냐 근데? 저봐 저봐. 어, 플레이도 아주 쓰그지 없게 하는 거 봐. 아주 싹퉁바가지 없게 그냥
공수 교대.
끝까지 팀원 baiting하면서. 아, 또 왜 이래 이거. 누, 뭐 왜 이래 이거. 인터넷 이거 나만 가만히 있는 건가? <laughs> 갓캠이네. 아, 한 번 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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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 헤드 맞지 마라. 아, 이거 진짜 어떻게.
스파이크가
아, 나 회원이 없어. 오!
적군이 한 명 남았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여기다! 제발! 진짜! 할 거 다 했어 진짜! 야! 아, 그래.
승리. 당연한 거 아니야?
무승부 눌렀으면 큰일 날 뻔했어. <laughs> 와, 세이지 그냥 브림 오딘 쓰는 애들 다 참교육했어. 이거 봐. 그냥 오딘충들 바로 싹 다 참교육. 근데 라이플 든 애한텐 좀 졌네. <laughs> 아, 짜릿하다 짜릿해. 오늘 근데 체임버 좀 맞돌인데요? 오늘 좀 괜찮은데? 헤드헌터 느낌이가 상당히 상당한데요 오늘? 아니 그 반박하려다가 체임버 뺏겼잖아 지금. 테오 얼마나 너프됐나 한번 체감 좀 해볼까요? 야니 팔다리 잘렸다며? <laughs> 와, 두 개 사야 돼. 레전드. 와, 원래 이랬나? 범위 줄어진 거 맞지? 아니 뭔가 답답하더라 이거. 왜... 하나만 쏘면 어떻게 되냐 이거.
미사일 발사.
와, 하나 또 쏠 수 있어. 개 좋은 거 아니야 이러면은? 아, <laughs> 가망이 없어. 정의는 죽었어.